안녕하세요. 림쌤의 십 분 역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역사학습 가이드 림쌤입니다. 오늘은 한능검 대비 개념 강의 마지막 시간 대한민국의 경제성장과 통일 문제로 돌아왔습니다. 와, 여러분 드디어 마지막 강의입니다. 여기까지 달려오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마지막 한 강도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강의 시작해 볼까요? 지난 시간 우리는 대한민국의 발전을 정치사를 중심으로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경제입니다. 그럼 이승만 정부의 경제정책부터 살펴볼까요? 지난 시간 제가 제헌국회와 이승만 정부가 꼭 해결해야 할 숙제가 두 가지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그중 하나가 농지개혁이었는데요. 천구백사십구 년 제정한 농지개혁법에 따라 천구백오십 년부터 유상매수 유상분배를 원칙으로 농지개혁을 단행합니다. 이때 한 가구가 소유할 수 있는 최대 토지는 삼 정보였는데요. 삼 정보는 지금으로 따지면 약 삼천 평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이렇게 삼 정보까지만 토지를 소유하고 초과되는 부분은 국가가 매입했는데요. 이때 정부가 당장은 돈이 없었기 때문에 나중에 주겠다는 일종의 확인서로 지가증권을 발급했습니다. 그리고 유상분배의 원칙에 따라 농민들에게 돈을 받고 토지를 나눠줬는데요. 이때 땅값은 그 땅에서 나오는 일 년 생산량의 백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이었으며 이를 오 년간 분할 상환할 수 있게끔 했습니다. 이러한 농지개혁은 성공을 거두는데요. 이로써 식민지 지주제가 거의 사라지고 농민들은 비로소 자기 땅을 가지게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또 한편으로는 귀속재산 처리법을 만들어 귀속재산을 일반인에게 매각하기도 했는데요. 귀속재산이란 광복 전 일본인들이 소유했던 재산을 말합니다. 이때 일본인이 세운 공장 등 귀속재산을 사들인 사람들이 지금 대한민국의 대기업을 이끌고 있는데요. 두산이라던가 한화, 에스케이 등이 다 이때 사들인 귀속재산을 토대로 성장한 기업들입니다. 그리고 또 이승만 정부의 경제정책 중 삼백산업이 있는데요. 이는 육이오 전쟁 후 미국으로부터 원조를 받아 이루어진 산업입니다. 이를 원조경제라고 부르는데요. 이때 미국에게 지원받은 세 가지 물자는 밀과 설탕, 그리고 면화입니다. 이 세 가지 재료는 공통적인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 뭔지 아시겠어요? 바로 모두 하얀색이라는 건데요. 그래서 이것이 삼백산업인 것입니다. 이때 또 설탕을 만드는 제당산업으로 성장한 기업이 하나 있죠? 제일제당. 이 제일제당이 현재 대한민국의 최고 기업인 삼성의 뿌리인 것입니다. 놀랍죠?
자, 그럼 다음으로 박정희 정부의 경제정책에 대해 살펴볼까요? 이 박정희 정부는 집권기간이 워낙 길기 때문에 천구백육십 년대와 천구백칠십 년대로 나누어서 살펴볼게요. 먼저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장면정부가 계획했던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기 시작하는데요. 한일협정과 베트남 파병을 통해 해외 자본 유치에 성공한 박정희 정부는 풍부한 노동력을 바탕으로 의류와 신발 등의 노동 집약적인 경공업을 발달시킵니다. 이 천구백육십 년대 경제의 키워드가 바로 경공업이라는 거 꼭 기억해두세요. 하지만 이러한 경공업의 발전 이면에는 노동자들의 희생이 있었는데요. 당시 도시 노동자들의 삶은 정말 고단했습니다. 매일 하루도 쉬지 않고 열다섯 시간씩 일하는 건 기본에 작업 환경은 열악하고 임금 또한 적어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이러한 노동자들의 실태를 고발한 사건이 있었죠. 바로 천구백칠십 년에 있었던 전태일 분신 사건입니다. 전태일은 서울 평화시장의 열악한 노동 실태를 고발하고 근로기준법 준수를 요구하며 자신의 몸에 기름을 부어 분신자살을 했는데요. 스물두 살의 꿈 많은 청년의 아픈 희생 덕분에 당시 노동자들의 열악한 노동환경이 각계각층에 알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전태일 분신 사건은 이후 본격적인 노동운동의 시발점이 되어줍니다. 한편 천구백칠십 년에는 경부고속국도가 개통하고요. 이때부터 농촌 환경의 개선을 위한 새마을운동이 전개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대부터는 철강, 기계, 조선 등 중화학공업이 발달하기 시작하는데요. 천구백칠십 년대 경제의 키워드는 중화학공업이겠죠? 이때 정부 주도로 성장한 기업이 바로 포항제철, 지금의 포스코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중화학공업의 발달로 경제가 급속도로 성장하는데요. 그 결과 천구백칠십칠 년 수출 백억 달러와 일 인당 국민소득 천 달러를 동시에 달성하게 됩니다. 이렇게 단기간에 급속도로 이뤄낸 경제성장은 정말 전 세계적으로 이례적인 일이었는데요. 이를 한강의 기적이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한강의 기적은 정부의 적극적인 경제정책은 물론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묵묵히 일한 국민들의 땀과 노력이 이뤄낸 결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천구백칠십 년대에 놀라운 성장을 보여주던 우리나라에 위기가 찾아옵니다. 바로 천구백칠십팔 년에 있었던 석유파동인데요. 이러한 석유파동은 사실 천구백칠십삼 년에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때는 우리가 중동의 건설 현장에 뛰어들어 오히려 오일 달러를 벌어와 위기를 극복했습니다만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이 차 석유파동은 정말 타격이 컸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부터 저유가, 저금리, 저달러의 삼저 호황의 시대가 열리고요. 이때부터 반도체와 자동차 등 기술 집약적인 산업이 발달하기 시작합니다. 이때가 전두환 정부 때였는데요. 이때 또 최저임금법이 제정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 김영삼 정부 때는 금융실명제를 실시하고 경제협력개발기구인 오이시디에 가입하여 세계화를 목표로 대외경제 정책을 추진합니다. 그리고 이때 우루과이 라운드가 체결되며 시장을 개방하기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너무 무리한 무역정책에 계속적으로 무역적자가 이어지고 결국 외환위기를 맞게 됩니다. 이로 인해 대한민국은 국제통화기금인 아이엠에프의 구제금융 지원을 받게 되는데요. 이러한 외환위기 속 출범한 김대중 정부는 신자유주의 정책을 통해 기업과 금융의 개혁은 물론 강도 높은 구조조정을 추진하여 외환위기를 극복해냅니다. 이때도 우리 국민들은 저력을 보여주는데요. 당시 국가의 부채를 갚기 위해 진행된 금모으기 운동에 전 국민이 자발적으로 동참해 무려 이백이십칠 톤의 금이 모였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이러한 금모으기 운동을 제이의 국채보상 운동이다라고 평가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정부와 국민들이 힘을 합쳐 우리는 일 년 만에 외환위기를 극복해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강도 높은 구조조정에 대량 해고 사태가 발생하고 비정규직 노동자가 새로운 사회 문제로 대두됐는데요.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노사정위원회를 구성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김대중 정부 말기 자유무역협정인 에프티에이가 한국과 칠레 간에 체결됐고요. 이러한 에프티에이가 확대되며 노무현 정부 때는 한미 자유무역협정이 체결됐고 이는 이천십이 년부터 발효됐다는 것도 같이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대한민국의 경제성장에 대해 쭉 한번 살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우리 세대의 과제인 통일 문제에 대해 한번 살펴볼까요? 이 남북 간의 관계는 천구백칠십 년대 전 세계적으로 냉전체제가 완화되며 변화가 생기기 시작하는데요. 먼저 천구백칠십일 년 이산가족 문제의 협의를 위해 남북 적십자회담이 진행되고 이듬해 중앙정보 부장이었던 이후락이 평양으로 가 비밀리에 김일성을 만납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칠십이 년 칠사 남북 공동성명이 발표됩니다. 중요합니다. 이 칠사 남북 공동성명에서 합의한 삼 대 통일의 원칙은 자주, 평화, 민족의 대단결인데요. 이는 분단 이후 최초로 통일을 위한 합의를 이끌어냈다는 점에서 큰 의의를 가지고 있고요. 이때 세워진 삼 대 통일의 원칙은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남북 공동성명을 발표한 이후 남북조절위원회가 설치됐는데요. 아쉽게도 이때 이러한 통일을 위한 노력들은 남북한의 독재체제를 강화하는 데 이용됩니다. 그래서 이때 남한엔 유신헌법이 공포된 거고요. 북한에서는 사회주의 헌법이란 이름으로 김일성 유일체제가 확립된 것입니다. 그리고 전두환 정부 때는 드디어 최초로 남북한 이산가족이 상봉하게 됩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이었는데요. 이념의 차이로 벌어진 전쟁 때문에 헤어져 서로 만날 수 없었던 이산가족들의 만남은 정말 많은 사람들을 눈물짓게 했습니다.
그리고 노태우 정부 때인 천구백팔십 년대 말에는 세계적으로 냉전체제가 끝나면서 남북관계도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되는데요. 천구백구십 년 남북 고위급 회담이 개최되고 이듬해인 천구백구십일 년 남북한이 동시에 유엔에 가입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남북 기본 합의서를 채택하는데요. 이 남북 기본 합의서는 분단 이후 처음으로 이뤄진 공식적인 합의였다는데 의의를 가지고 있고요. 남북 사이의 화해와 협력 및 상호 불가침해 원리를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토대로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을 발표하기도 했는데요. 이러한 통일을 향한 활발한 움직임은 김일성의 죽음으로 잠시 중단됐다가 이후 김대중 정부 때부터 다시 활성화되는데요. 김대중 정부는 햇볕 정책이라는 이름으로 대북 화해 협력 정책을 추진합니다. 이때 현대그룹의 정주영 회장이 솟대를 몰고 북한을 방문하는 솟대방북으로 남북한 경제협력이 본격화됩니다. 또 이러한 분위기에 맞춰 금강산 해로관광이 열리고요. 그리고 마침내 이천 년 유월 남북한 두 정상의 만남이 이루어지는데요. 김대중 대통령이 평양을 방문해 김정일 국방위원장을 만나 남북 정상회담을 개최하고 육 일오 남북 공동선언을 하게 됩니다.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남북 간부들의 만남은 이루어졌었지만 남북의 정상이 만난 건 이때가 최초입니다. 이 남북 정상회담 이후 이산가족 상봉이 이루어지면서 이산가족들 간의 서신 교환이 허용되고요. 남북 간의 경제협력 역시 활발하게 이루어지는데요. 경의선이 복원되고 개성공단 건설에 합의합니다. 또 이때 금강산 육로관광이 열리는데요. 이렇게 활발했던 김대중 정부의 햇볕 정책은 노무현 정부 때도 지속돼 노무현 정부 때 제이 차 남북정상회담이 이루어지고 남북관계 발전과 평화 번영을 위한 십사 남북공동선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 남북관계는 긴장과 완화를 반복하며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통일 문제는 우리 세대가 반드시 해결해야 할 숙제겠죠? 오늘은 대한민국의 경제발전과 통일 문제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완강입니다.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여기까지 달려오신 모든 분들 한능검 반드시 합격하실 겁니다. 제가 항상 응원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시험 전 기출분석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강의로 돌아올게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 뿅!